여스커가 고점이 높냐? 음, 여스커도 고점 높은 편이죠. 근데 고점은 런처도 높은 편이긴 해요. 고점으로 따지면. 그러니까 런처도 존나 잘하면 고점 높다고는 생각합니다. 어려워서 그렇지. 와, 야, 잠깐만, 나 이거. 아, 님, 님 제발. 아, 일단 뒤에 한번 잡아. 이거 죽여야 되는데. 죽일 수 있을까? 상대야. 일단 죽이는 콤보 가야 돼. 죽이는 콤보. 아이씨. 어, 뽑아치기 쇼버. 됐다. 이걸 이겨? 아니, 방금 전에 미라클 비전 있잖아요. 어어. 어. 그러니까 미라클 비전을 버티려고 하다가 꼬였어. 지금 이천이백육십 점대. 나이스. 빨리 들어갔다. 롤백 안 해도 괜찮다라고 말하면 런처 유저들이 싫어하니까 이제 말 안 하기로 했지. 괜히 이제 제가 아 런처 하는데도 괜찮다고 말하니까 이래도 버티냐고 계속 칼질을 주더라고. 어? 그 런처 유저들이 싫어해서 이제 말 안 하기로 했어.
아, 조졌다 이거. 조졌어요. 이러면 조졌. 아, 나 죽어? 아, <laughs> 안 죽는다. 안 죽는다. 이러면 안 죽는다. 안 죽는다. 안 죽는다. 내가 안 죽는다 했지? 어? 죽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 너가 죽어. 어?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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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팅어랑 빅스가 있어서 죽일 순 있어요. 가자! 다라다다다. 라샷 안 맞네요. 나이스 유탄. 축복이 길지? 회피 이동에 비해. 하버 빠진 것 같은데? 하버 빠진 것 같아. 요거 죽이겠습니다. 그냥 죽인다는 마인드. 죽인다는 마인드. 죽인다는 마인드. 어. 그냥 무조건 죽여. 회피 이동 섞으면서 콤보한다. Grenade 안 죽었다? 그럼 바베큐 마하케 라이징으로 죽일 수 있죠. 이천이백구십칠 점? 가냐? 이천삼백 갈 수 있나? 또 웨펀 걸려가지고 떨어지냐? 이제 나는 못 버틴다. 아니 저번에 이천이백 찍을 때도 웨펀 마스터한테 계속 점수대 되면 웨펀한테 지고, 또 점수대 되면 웨폰, 웨펀한테 지고 반복했거든요. 씨발 또 웨펀이야. 어떡해. 간다.
킥스 못 쓰게. 아, <laughs> 맹용 있어, 어떡해. 맹용 있다고. 죽어! 그렇지! 이거지. 드디어 극복했다. 아, 이거지, 이거지. 와, 넘사백 점수인데? 더 돌릴까? 이천사백을 향, 향해서 더 돌릴까? 아, 저거는 근데 너무 높긴 해. 그만 돌리라고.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이씨, 한 번만 할게. 어? 얘들아, 아이, 게임 재밌어서 그냥 고 좀 뚫겠습니다. 갑니다. 씨발, 모르겠다. 재밌잖아 지금. 어? 아주 좋아. 갑니다. 아, 우리 복, 복구만 할까? 아, 이 점, 이 점만 올리면 돼, 이 점만. 설마 한 판은 못 이길까? 괜찮아요. 두 판만 이기면 돼요, 두 판만. 세 판만 이기면 돼요, 세 판만. 세 판이면 얼마 안 걸려. 왜 사라져? 나 발사했다고 바로. 네 판만 이기면 돼. 다섯, 다섯 판이면 괜찮아, 아직. 원수 한 번씩 하잖아. 아, 개바야. 아, 개바야. <laughs>